지역의 보호관찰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32조 보호관찰 대상자의 준수사항은 보호관찰 대상자가 보호관찰을 받으며 지켜야 할 약속 내지 규칙을 규정해 놓은 것입니다. 준수사항은 누구나 지켜야 할 일반 준수사항과.
어, 우산, 우산. 소감 한마디.
더워요. 알려주세요.
고생하.
오지 않나. 오늘 배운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캠퍼스 폴리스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오늘의 인터뷰는 수환이에게 맡기겠습니다.
아, 혹시 캠퍼스 폴리스가 뭔가요?
캠퍼스 폴리스는 대학생 순찰대라고 해서 자신의 학교에 있는 안전을 위해 대학 순찰을 하는 활동입니다. 다음은 다른 선생님 부탁하시면.
캠퍼스 폴리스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일단 이렇게 동기 선후배님들과 같이 너무 즐겁고 또 의미 있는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사범기수로서의 마지막 열심히 하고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
진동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캠퍼스 폴리스 어떤가요?
선배님들과 함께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 캠퍼스 폴리스 활동 중에 하나인데 몰카 탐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몰카 탐지 기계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몰카를 탐지를 하고 언제 몰카를 탐지했는지 기록해두는 활동입니다.
과대 애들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켰어, 켰어, 켰어.
연기 좀 해주세요.
한 인사해줘. 예? 한 인사해줘.
안녕하십니까. 캠퍼스 폴리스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부끄러운지 알겠지?
아, 한마디 해주세요.
아, 잠깐만, 이거 브이로그 아니잖아 이거는.
<laughs> 한마디 해주세요.
실패 실패 실패.
실패, 실패.